안녕하세요. 입시는 이쌤의 이도원입니다. 오늘은 2023학년도 한양대학교 수시모집 전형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쓰일 자료는 아직 수시모집 요강이 발표되기 전이기 때문에 이 신입학 전형 계획 주요 사항을 보면서 말씀드리고, 한양대학교 학생부 위주 전형 안내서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필요한 정보들을 분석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각 전형 분석 후에 등급 커트라인을 보면서, 물론 학교에서 다 발표한 자료입니다. 이 자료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저 이쌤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쌤과 분석할 전형은 다른 영상들과 마찬가지로 일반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인 지역균형 발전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인 이 일반 전형, 그리고 논술 전형, 이 세 가지 전형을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전형들을 분석하기에 앞서서 한양대학교에서 이 수시 전형들, 각 전형들이 어떤 학교 유형에서 어느 정도 선발되는지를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걸 확인해 본다면 각각의 전형들이 보통 어떤 학생들이 보통 이렇게 선발이 되는지를 알 수 있어서 우리가 아무래도 지원할 때 있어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자, 먼저 이 자료는 작년도, 그러니까 2022학년도 학생들 선발 기준점을 갖고 한양대학교에서 발표한 내용이고, 자, 먼저 학생부 교과 전형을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이 일반 자공고 학생들이 99.7%, 사실 기타에 한 명이 있기는 한데 거의 100%라고 봐도 무방하죠. 자, 그 이유가 기본적으로 이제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한양대학교의 이 학생부 교과 전형 특징이 내신 등급만 가지고 선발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뭐 수능 최저라든지 뭐 다른 것들이 들어가지 않아서 기본적으로 이 합격자 학생들을 보게 되면 내신 등급이 굉장히 높게 형성됩니다. 보통 1점대 초반 학생들, 중반 학생들이 형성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특목고라든지 또는 뭐 자사고 또는 뭐 비평준화 지역에서 사실 최상위권 학생들도 좀 부담스러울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학생부 교과 전형 이 지균의 경우는 최상위권, 그러니까 일반고에서 내신 등급이 정말 높은 학생들이 선발되기 때문에 사실 이것도 좀 살펴보면 자공고 학생들 물론 있을 수 있지만 대체적으로 일반고 학생들이 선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을 좀 살펴보게 되면 마찬가지로 학생부 종합 전형도 생활기록부만 가지고 학생들을 선발하는데, 자, 일반고 자공고의 학생들의 비율이 이 최종 등록자 기준으로 했을 때 한 48% 정도로 보여지고, 그리고 특목자사 학생들을 좀 봤을 때 51.7% 학생들이 선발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자료는 한양대학교의 최종 등록자 고교 유형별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나라에는 일반고의 학생들이 사실 압도적으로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 일반고 학생들이 어느 정도 지원을 했고 그 중에 얼만큼이 합격됐는지를 우리가 알아본다면 좀 더 유의미하지 않았을까. 근데 지금 보고 계시는 자료는 최종 합격자들의 고교 유형별이라는 걸 생각해 주시고, 자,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는 일반고 48%, 특목자사가 한 51.7% 정도가 합격을 했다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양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은 지역균형 발전 전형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어떤 식으로 학생을 살펴보는지 좀 보면 학생부 교과 100%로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그리고 서류 반영이 없다. 그러니까 뭐 생활기록부라든지 뭐 자소서 이런 거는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수능 최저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내신 등급 이 교과 성적으로만 학생이 선발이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양대학교가 이 전형은 아무래도 우리가 스카이를 가는 친구들, 그러니까 지방권역이든 뭐 일반고에서 정말 최상위 전교권 학생들 중에 수능 최저를 뭐 맞추지 못했다라든지 또는 서류가 좋지 않은 학생들을 이 전형으로 다 쓸어가려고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합니다. 왜냐하면 한양대학교 입장에서, 그리고 사실 대학 입장에서는요, 공부 잘하는 학생을 어떻게 해서든지 선발하려고 노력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한양대학교 위치상으로 봤을 때 우리가 한양대학교보다 사실 그냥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좀 더 입시적으로 좋은 학교들을 뭐 스카이라고 하잖아요. 뭐 서울대, 연대, 고대라고 하는데, 거기 학교에 가는 친구들이 보통 일반고 기준으로 최상위권 학생들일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최상위권 학생들이 웬만큼 성적을 유지를 하면 사실 뭐 서류가 되고 또 사실 뭐 최저를 맞춘다라고 했을 때 이 스카이에서 보통 갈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전국에는요, 최상위권 학생이지만, 그러니까 내신 등급 기준으로 최상위권 학생이지만 수능 최저를 맞추지 못하거나 또는 서류가 별로 좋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근데 이런 학생들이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인가요? 저는 굉장히 이 학생들도 우수한 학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학생들을 한양대학교 입장에서는 좀 데려가기 위해서 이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내신 등급 100%로 좀 선발하지 않나 라고 저는 좀 추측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 한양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의 경우는 이 추천 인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3학년 재적 인원의 11%만큼을 추천을 해서 학생들이 그 추천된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3학년 11%면 100명 기준으로 했을 때 11명이라는 거죠. 실제로 한양대학교 교과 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이 사실 이 11%를 넘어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여기서 선발되는 학생들이 최상위권 학생들이고 1점대 초중반 학생들이기 때문에 전교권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 11%보다 더 적은 학생들만 사실은 지원했을 때 합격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추천 인원 있지만 의미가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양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 성적 반영 방법을 보게 되면 이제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 성적을 이렇게 뭔가 계산기 두드려 가면서 진행하는 학생들은 거의 없어요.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요즘은 이 프로그램들이 워낙 잘 나와서 여러분들이 뭐 학교에서 쓰는 내신 산출 프로그램이라든지 또는 어디가라고 네이버에 어디가 치시면 대교협에서 만든 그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학교별로 내신 산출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굳이 내가 막 수기로 이 계산을 한다든지 굳이 내가 뭐 계산기로 이렇게 다 두드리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좋은 프로그램이 있으면 그거 쓰는 게 맞죠. 작년도 학생부 교과 전형 이 지역균형 발전 전형의 내신 커트라인을 확인을 해보시면 대체적으로 뭐 1점 초반대 학생, 1점대 중반대 학생들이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 여러분들이 뭐 교과 전형처럼 정량적으로 뭔가 이렇게 평가가 되는 전형들은 환산 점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돌리실 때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환산 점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 환산 점수를 근거로 합격이나 불합격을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료의 경우는 한양대학교 입학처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다 무료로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그 전공 세부적으로 좀 이렇게 확인하시면서 지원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고, 저 이쌤은 이걸 보면서 좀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학생부 교과 전형의 경우는요, 일반고 최상위권 학생이 안정적으로 쓰는 전형입니다. 그래서 이 최상위권 학생들이 자신이 쓴 뭐 상향이라든지 적정 학교들을 뭐 이렇게 합격을 해서 빠져나가면 아무래도 그 뒤에 뭐 이렇게 충원율이라고 하죠. 추가 합격이 이렇게 쭉쭉쭉 되는데, 자, 그래서 내가 분석을 잘해서 눈치 게임 잘하면 빵꾸가 나기도 합니다. 근데 입시에서는 100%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학과가 올해 좀 빵꾸가 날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누군가한테 그걸 들었어. 그러면 그 정보는 남도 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래도 빵꾸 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어떤 사람들이 나는 한양대학교 교과 전형 100% 빵꾸 찾아낼 수 있고 너를 무조건 보내줄 수 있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저는 솔직히 사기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고 계시는 학부모님이나 학생분들은 이러한 부분들 참고하셔서, 아, 내가 좀 분석을 하면 뭐 빵꾸는 찾아낼 수 있지만 그 분석 방법이 100% 정확한 방법은 아니고, 사실 뭐 분석을 한다라고 해도 퍼센트를 좀 올릴 순 있지만 무조건 빵꾸 찾아내서 합격할 수 있다, 이런 건 없다고 봐도 됩니다. 이 한양대학교 교과 전형 안에서만큼은요. 다음은 학생부 종합전형, 이 일반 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한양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은 수능 최저 없어요. 자기소개서 없어요. 면접도 없습니다. 오로지 생활기록부 100%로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한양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방식도 좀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뭐 종합성취도 중심으로 평가를 하는데 학생의 4대 역량을 평가합니다. 그래서 이 영역은 생활기록부 내에서 주요 4대 영역을 기준으로 학생들을 평가하는데, 제가 학생들을 컨설팅을 하고 이제 학생들을 합격시켜 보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학업 역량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생활기록부에 뭐 다양한 영역도 본다라고 하지만 내가 성적이 무너져 있거나 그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그 전공과 관련된 주요 교과 성적들이 좀 무너져 있으면 학생들 합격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학교 선생님들 그리고 또 이제 입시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학부모님과 학생분들이 공부를 하시기 시작하셔서 서류 자체가 굉장히 상향평준화가 돼 있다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교과 성적뿐만 아니라 내가 비교과적인 부분들도 어느 정도는 형성돼야지 한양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에 합격하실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평가 방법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게 되면 종합성취도는 이제 학생부에서 나타난 학업 관련된 기록을 통해서 뭐 종합적으로 평가한다라는 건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거, 교과 등급만을 가지고 정량적으로 평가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뭐 종합성취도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성적 평가에 있어서 원점수 평균 편차를 분석을 하고 그리고 서류에 적혀 있는 학업적인 그런 역량과 과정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평가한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4대 핵심 역량도 크게 뭐 학업 역량적인 부분과 인성과 잠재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이러한 부분들을 일반적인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방법과 유사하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학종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이해하기가 더 쉽습니다. 그리고 주요 평가 영역이라고 해서 수상 경력과 창의적 체험활동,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이라고 해서 이렇게 네 가지를 뽑았는데, 사실 주요 평가 영역을 제외한 기타 학생부 영역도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시 참고자료로 활용된다라는 거 꼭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이 4대 평가 영역을 좀 살펴볼 텐데, 이거를 다 자세하게 설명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또 길어지겠죠, 동영상의 길이가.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이 자료는 다운받으셔가지고 구체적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 이쌤과 좀 살펴봐야 되는 부분은 이 창의적 체험활동 같은 경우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기본적으로 학생들 컨설팅하고 상담할 때 있어서 그 학교의 생활기록부 수준은 뭐 동아리 영역이라든지 뭐 세특 이런 것보다 자율 동아리 진로의 이 창의적 체험활동의 영역이 학교 생활기록부 수준을 좀 나타낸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창의적 체험활동이 과정이 들어가게끔 작성되는 것이 굉장히 고평가받을 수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자, 교과학습 발달 상황, 여기에는 학생들의 학교 성적과 이제 세특이라고 하는 세부 능력 및 특기 사항이 들어가겠죠. 자, 근데 학생들이 항상 자신의 학업 역량 그리고 학업 성적을 얘기할 때 등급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근데 내신 등급만 보는 게 아니라는 거 저 이쌤이 한번 계속해서 이렇게 강조드리고, 학교 성적 분석 방법은 저 유튜브 입시는 이쌤 채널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구체적으로 영상화돼 있으니까 그 영상 참고해 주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양대학교 서류평가 방식에서는 한 가지 제가 좀 이렇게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가 있냐면 이 횡단평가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횡단평가가 뭐냐면 생활기록부의 영역별로 다 각기 다른 선생님들이 그 학생을 평가해서 써주시겠죠. 그래서 이 영역별로 좀 이렇게 공통적으로 나왔던 부분이라든지 학생이 좀 이렇게 강조되고 있는 그런 역량들을 유기적으로 평가해서 그 서류의 신뢰를 좀 높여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학교 선생님 그 중에 뭐 담임 선생님이 됐건 또는 뭐 교과 선생님이 됐건 그 학생을 특출나게 예뻐해서 기술된 것이 아니라 그 학생 자체가 정말 좀 특출나게 뭔가 되게 역량 발휘를 해서 다양한 선생님들이 좀 공통적으로 또 이렇게 중복적으로 써줬던 표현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러한 부분들을 고평가한다라는 게 횡단평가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각 영역들의 이런 연계성 그리고 유기적인 그런 것들이 굉장히 서류의 신뢰도를 높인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양대학교도 다른 학교들과 마찬가지로 Q&A 형식으로 학생들이 많이 물어보는 질문들을 답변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저 이쌤과는 크게 두 가지 정도만 좀 살펴볼 텐데, 자, 학생이 활동에 모두 참여하는 게 좋나요? 아니면 학생의 흥미를 고려해서 특정 영역을 선별해가지고 심화시키는 게 좋나요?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저희 쌤이 좀 요약을 하면 학생의 진로 방향을 큰 틀로 해서 활동을 해준다라고 하면 그 활동 간의 연계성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평가를 할 때 있어서는 이런 활동 간의 연계성을 진로를 중심으로 평가를 한다 그랬고, 저 이쌤도 영상 속에서 계속 강조해서 말하는 게 뭐죠? 진로 방향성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생의 생활기록부를 봤을 때 학생의 진로 방향성이 서류에서 막 읽혀버려야 돼요. 그래야지 그런 학생들이 학종에서 고평가를 받아서 보통 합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서류에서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즘 저 이쌤이 학교 강연도 굉장히 많이 나가는데 그 학교에서 특히 많이 물어봅니다. 학생들이. 지원하는 전공과 관련된 활동이 많이 없는데 종합전형에서 저 떨어질까요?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전공을 이 도착점이라고 생각해서 이 전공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진로 방향에 맞춰서 활동들을 해주고 그러한 활동들이 녹아져 있다라고 하면 그런 것들을 학교는 계열적합이라는 느낌으로 알아서 평가하고요. 요즘은 진로 역량이라는 평가 지표로 학생들을 고평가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생활기록부에 본인의 진로 방향에 맞춰서 활동 과정 잘 녹여냈다라고 하면 전공에 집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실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의 등급 커트라인이겠죠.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도 한양대학교가 이 내신 50%의 커트라인과 내신 70%의 커트라인을 공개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자료는 50% 커트라인, 70% 커트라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느낌적으로만 가져가 주시면 되고, 어차피 학생부 종합전형은요, 단순 등급만으로는 어떻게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서류에서 정말 다양한 영역들, 그리고 등급 안에서 뭐 원점수 평균 편차 분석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자료는 일반고 학생들이 48%가 섞여 있고 특목자사 학생들이 51% 정도 섞여 있는 정도의 그냥 50% 커트라인, 70% 커트라인이다, 이 정도 생각해 주시고 그냥 느낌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등급 자료가 여러분들께 절대적인 지표가 되지 않기를 저 이쌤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냥 참고 정도로만, 느낌 정도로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논술 전형 살펴보겠습니다. 자, 논술 전형은요, 고교 교육과정 내 출제가 되고 이제 논술 90%에 학생부 종합평가가 10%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수능 최저 없고요. 뭐 이번에 의예과가 선발이 폐지가 됐다고 합니다. 한양대학교 논술 전형도 마찬가지로 이 논술 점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그 전공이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를 학교 홈페이지에서 기출문제도 좀 찾아보시고 예시 답안도 보시면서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준비가 되지 않으면 절대 선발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도 없기 때문에 정말 논술의 끝판왕 친구들이 이 전형을 통해서 한양대학교에 합격을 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학생부 종합평가 10% 이게 도대체 뭐냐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기본적으로 이 학생부에 기록되어 있는 출결과 봉사 등을 참고해서 이 학교생활 성실도를 중심으로 종합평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논술 성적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학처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시면 정말 재밌는 게 뭐냐, 이 기출 문제뿐만 아니라 예시 답안 당연히 올라와 있죠. 근데 합격자 우수 답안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합격자 우수 답안이 어떤 거냐면 실제로 학생들이 그 논술 답안지에 작성한 거를 그대로 캡처해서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재밌게 저는 읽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준비를 하실 때 있어서 예시 답안과 더불어서 합격자들이 실제로 어떻게 썼는지도 참고하신다면 이 준비를 하실 때 논술 전형에서 굉장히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죠. 한양대학교 논술 전형의 경우도 다른 전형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작년도 성적 평균 컷이 좀 공개되어 있습니다. 근데 논술 전형의 경우 사실 이렇게 논술 성적을 100점 만점으로 환산해서 이렇게 올려놓는다고 한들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이게 어느 정도 잘한 건지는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보통 진행하는 그런 모의 논술 프로그램에 좀 참여를 한다든지 또는 학교에서 올려진 뭐 기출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한양대학교 논술에 좀 잘 맞는지 안 맞는지를 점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논술은 정말 준비가 필요하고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운 좋아서 합격하는 경우는 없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오늘 이쌤과 함께 2023학년도 한양대학교 수시 전형을 분석해봤는데 여러분들 많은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저 입시는 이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 이쌤은 앞으로도 더 유익한 정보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